지금까지 이런 영상은 없었다. 원인원TV가 인사드립니다. HP 8710 복합기 무칩 버전 인스톨 칩 없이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오늘은 HP 8710 무칩 버전 복합기 인스톨 칩이 고장나거나 분실했을 시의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복합기의 전원을 켜줍니다. 복합기의 앞 커버도 열어주세요. 다음으로 국가 선택, 언어와 날짜, 시간을 설정합니다. 복합기와 공급기를 연결하기 위해 호스를 정리해주세요. 인스톨 칩이 없는 카트리지를 복합기 헤드에 장착하여 줍니다. 호스 선 정리를 하고 복합기의 앞 커버를 닫아주세요. 초기화 진행 중 메시지가 나오고 퍼센트가 올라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시간이 지나도 퍼센트가 올라가지 않을 경우 되돌림 키를 4번 눌러주어 support 모드에 진입합니다. Support 모드 진입 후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고 System Configuration 메뉴를 찾아주고 OK 버튼을 눌러줍니다. Trade at OOBE 메뉴가 나오게 되며 OK 버튼을 눌러줍니다. Trade Supplies Disable 메뉴가 나온다면 OK 버튼을 눌러 Disable이 Enabled가 되도록 변경하고 되돌림 키를 눌러 빠져나옵니다. Trade at OOBE 메뉴에서 오른쪽 버튼을 두 번 눌러 Ink Initialization Status 메뉴가 나온다면 OK 버튼을 눌러줍니다. Ink Initialization Status Set이라는 문구가 나오게 되며 OK 버튼을 눌러 set이 clear가 되도록 한 후 앞 커버를 열어줍니다. 헤드가 나와서 멈추면 앞 커버를 다시 닫아주고 헤드가 멈춘 직후 pumping을 진행하면 세팅이 완료된 것이며 pumping이 없을 시에는 다른 방법으로 초기 세팅 작업을 해주어야 합니다. 홈 되돌림키 홈 홈 버튼을 눌러 엔지니어링 메뉴에 진입하고 Underwear 메뉴를 찾아 진입해주세요. 오른쪽 방향을 눌러 Boot Code 메뉴를 찾고 진입하면 MFG 모드와 User 모드 두 가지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MFG 모드로 변경 후 X 버튼과 되돌림키를 눌러 홈 화면으로 나와주고 재부팅을 해줍니다.
재부팅을 하게 되면 격자 화면, MFG 모드 화면이 나오고 화면이 깜박이면 5초 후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눌러 기다려줍니다. 다음으로 MFG 모드에 진입되고 확인 버튼 등을 눌러주어 프린터 세팅 작업 중 퍼센트를 100%가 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기다려주면 헤드 정렬을 시작하고 헤드에 잉크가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흰 종이가 출력되게 됩니다. 세팅 작업이 100% 완료가 되었다면 홈 되돌림키 홈 버튼을 눌러주고 엔지니어링 메뉴로 진입하여 Underwear 메뉴를 선택하고 Boot Code 메뉴에 들어갑니다. 이전 MFG 모드로 변경한 값을 User 모드로 변경하고 재부팅하여 User 모드로 돌아와 줍니다. 전원을 킬 때는 복합기의 앞 커버를 같이 열어줍니다. 전원을 켜고 복합기의 작동이 멈추면 다시 앞 커버를 닫아주세요. 이전 방법과 동일하게 다시 되돌림 키를 4번 눌러주고 Support 메뉴가 나온다면 System Configuration 메뉴로 진입합니다. System Configuration 메뉴에 진입 후 Ink Initialization Status 메뉴에 진입합니다. Ink Initialization Status Set 메뉴가 나온다면 OK 버튼을 눌러주고 Set이 Clear 문구로 바뀐 것을 확인하고 앞 커버를 열어줍니다. 헤드가 나와서 멈춘다면 커버를 다시 닫아주세요. 다음으로 헤드 pumping 작업을 시작하게 되는데 만약 헤드 pumping을 하지 않는다면 OK 버튼을 두 번 더 누른 후 앞 커버를 여닫는 작업을 반복합니다. Pumping이 완료되면 헤드 정렬 메시지가 나오게 되며 헤드 정렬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 방법은 무칩 펌이 된 8710 장비에서 헤드가 불량나거나 새 헤드로 교체 시에도 동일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며 인스톨 칩 없이도 세팅을 풀어주게 됩니다. 보고서를 출력하여 정상 출력 여부까지 확인해주면 오늘의 과정이 끝이 납니다. 헤드가 불량이 나서 새 헤드로 교체하거나 인스톨 칩이 없을 경우에는 이 방법으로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올리면서 유용한 정보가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